네, 여러분 오늘은 제 유튜브 구독자 100명인 시절부터 좋아해 주신 고등학교 선배들과 술을 마시기로 해서 지금 술 약속에 가고 있습니다. 사적으로 만나는 건 처음이어서 너무 떨려가지고 음, 너무 좋다 진짜 개재밌겠다. 일단 술집에 가볼게요. 아 어, 오늘은 평소보다 사람이 별로 없다. 원래 여기를 가기로 했는데 여기가 닫았어요. 일단 가려던 술집이 닫아가지고 선배님들하고 먼저 만나는 게 우선일 것 같아요. 여기 술집에 술집 앞에서 혼자 있기가 너무 눈치 보이거든요. 얼른 오세요. 응.
도쿄 시장에 가보고 싶었어?
어?
여기 가보고 싶었어?
여기가 그나마 밝아가지고 너무 어두우면 조금
아,
나도 여기 술집에서 유튜브 찍는 거 처음이라 떨린다.
아, 그래?
어, 사람 별로 없다. 어, 웨이팅 있는 거야? 안녕하세요. 네.
개웃기네.
어, 왜 이렇게 잘 그려, 근데? 야, 뻥치자. 어디서 아부야? 아, 진짜야, 진짜.
너 육고 애들이랑은 더 안 놀았어?
약속 잡고 만나네? 아니면 그냥 술집에서 만나서 같이 마시는 거야?
다. 애들 많이 만났어?
어, 꽤 많이 만나거든요. 근데 나 약속이 별로 없었어. 다섯, 다섯 번? 지금까지?
왜 이렇게, 왜 이렇게 안 만나?
나, 내가, 내가 안 잡아. 불러야지 나가.
아, 약간 도도한 스타일?
약간 요즘엔 그렇게 됐지. 약간 FP에서 완전 NTP로 바뀌었거든, 내가. T로 바뀌어가지고.
야, 나,
원래 이렇게 나와.
와, 나 진짜.
나 근데 카메라 빨리 잘 안 맞는다. 실물이 훨씬 예쁘네.
그래? 아유, 고마워. 아유. 살 빼야 내가 지금 계속 운동하고 있거든.
살 찐 거야? 진짜?
야, 니 앞, 니 머리 많이 길렀다?
되게 애 같아. 아니.
애가 맞음.
아, 애기다.
아직 애긴 해.
애가 맞음.
아, 아, 그치, 그치.
어, 우리 아직 애기지. 일단 짠 한번 할까?
내가 짠할까?
아우, 좋습니다.
뭐, 썸네일 찍어야 되니, 혹시? 아니지?
괜찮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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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괜찮아.
오케이, 짠.
오.
사람 많이 먹어.
넌 지금 완전 좋겠다. 학교도 안 나가고.
아, 완전 좋지. 근데 너무 누워만 있어, 맨날. 운전면허 따야 되는데.
나 따야 되는데.
안 땄어?
응, 다 안 땄어.
진짜?
뭐래? 나 땄어.
아, 니, 아, 맞다.
나 그 운전면허 시험 그 처음 봤을 때 휴대폰으로 연습 시험 봤을 때 어디 쪽으로 서행하여야 한다 이러는 거야. 근데 서행이 계속 나오는 거야. 근데 내 서쪽으로 서쪽으로 움직이시오가 난 서행 왜 계속 서행을 하지?
아니, 야.
왜 계속 서쪽으로 움직이지?
어 그러니까 왜 동행은 없지? 약간 계속 이렇게 생각했지.
누나 예쁘게 나온다. 누나 예쁘게 나와.
예쁘게 나와?
너 이거 써.
뭐?
어, 오늘의 주인공 좋다.
뭐? 뭐 할래?
끝났네?
자, 골라봅시다. 전 다 괜찮아요.
나 다 좋아.
나 다 좋아, 나도.
어 나도.
야, 지웅이가 다 고르자.
그래, 지웅아, 오늘의 주인공이잖아.
아 그래? 한 명씩 잘 나온 거 고르자 그러면.
꼬꼬. 나 이거 좋아.
그치? 이거?
나 이상한 표정 좋아.
난 이거 좋아.
이거?
아.
그래. 어.
나는 이거. 나머지 지웅이 골라.
뭐지? 아 다 잘 나왔네 나.
아, 어, 쉣!
아.
나 약간 징글벨이었어.
뭐지?
아, 구독 취소.
야, 구취하자, 야, 오늘.
야, 나 싫어요, 테러 할게, 난. 야, 난 개인적으로 지웅이 이거 잘 나온 거야.
이거?
어, 그니까 나도 이거 잘 나왔다 생각했어.
아 그래? 그럼 이거 할게.
응. 낸 건?
가자.
너 필터 받았어?
어 가봤어.
어.
있어야 돼.
우리가 갔다가 상태 괜찮으면 또내 가자.
3차까지 너 그렇게 돈이 여유가 있어?
아니, 돈은 없지만 난 마음의 여유가 갈게.
야.
어 여기가 약간 커플 유튜버 같다.
왜? 너 지금꾸다 생꾸. <laughs> 맞잖아. 어머, 얘, 이거 까먹었니?
그치. 생꾸.
아, 지금꾸. 아, 웃겨.
그니까.
잠깐만, 나 맨날 그런 관계 좋아.
지금 새벽 3시 정도 됐는데 어, 너무 취해가지고 한 소주 3병 정도 마신 것 같아요. 이제 좀 이따 나가서 켜보도록 하겠습니다.
센터복이야 다 챙겼지?
아, 다 있어. 아우, 취했다, 진짜.
취했어.
어.
이약정. 구독, 구독, 좋아요.
구독, 좋아요.
아, 지금까지 선배들과 함께한 술집 브이로그
가자, 살짝 껴.
예, 나
야,
내 꺼져, 미친년아!
중간에 껴줘!
나 이만큼
봐주셔서 감사하고 항상 봐주셔서 감사합니다.
항상 봐줘서 감사합니다. 안녕. 야, 버려, 이제.
닫아줘, 닫아줘.
가자.
여기 카메라.
안녕.